23장 기분 좋다. 버스에 오른 조지는 요란한 소리에 깜짝 놀랐다. 기분 좋다! 그래, 기분 좋다! 얼쑤 기분 좋다! 그렇고 말고! 버스 안의 승객들 모두가 두 팔을 하늘로 쳐들고 좌우로 흔들며 마치 합창하듯 흥겹게 외치고 있었다. 마치 신흥종교 집단의 집회장 같은 모습이었다. 당황스럽기도 하고 우습기도 한 그 구호를 선창하고 있는 사람은 물론 조이였다. 안녕 조지, 오늘은 기분이 어때요? 글쎄요, 그럭저럭요. 그런데 대체 이게 다 무슨 일입니까? 아, 조지는 이거 처음 보죠? 감정 연습이에요. 우리 몸과 마음을 기분 좋은 감정으로 가득 채우고 있는 거죠. 기분이 좋거나 축 처지거나 그럭저럭 어정쩡하거나 그 모든 느낌은 결국 감정 상태에서 나온답니다. 감정이란 건 따지고 보면 에너지의 움직임이에요. 우리 몸과 마음 안에 흐르는 에너지 상태가 바로 감정이란 말이죠. 부정적인 감정에 지배당해서 어두운 생각과 슬픔이나 좌절에 휩쓸리지 않으려면 우리 스스로 의식적으로 감정을 조절할 필요가 있어요. 긍정에너지를 유도하는 거죠. 맞는 말이긴 한데 좀 유치하군요. 아, 그럴 거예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모두 알고 있답니다. 하지만 유치하면 어때요? 이렇게 다들 생기가 넘치고 표정이 살아있는데 오늘은 또 어떤 흥미로운 일이 생길까 하는 호기심으로 가득한 얼굴이죠? 오늘은 또 직장에서 무슨 문제가 터질까? 오늘도 끔찍하겠지 하는 표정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과 확연히 다르잖아요. 조지, 당신이라면 어느 쪽을 택하겠어요? 조금 유치하더라도 즐거운 노래를 부르는 쪽, 아니면 심각한 척 퉁퉁 부은 얼굴로 끔찍한 하루를 예상하는 쪽 중에서요. 그리 어려운 선택은 아니죠? 조이의 말대로 어려운 선택은 아니었다. 그동안 끔찍한 하루를 견딘 듯 살아온 걸 생각하면 조금 우스꽝스러워 보이더라도 즐거운 쪽을 택하는 게 나을 것 같았다. 당신 기분이 좋아지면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진답니다. 감정은 마치 바이러스처럼 전염되죠. 초콜릿을 먹거나 술을 마셔서 일시적으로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상태 말고요. 진짜로 즐거운 기분, 행복감, 열정, 감사하는 마음, 설렘, 그런 감정 말이에요. 당신 주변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값진 보물은 이력서에 써넣을 업무 성과나 커리어, 물질적인 선물 같은 것들이 아니에요. 기분 좋은 모습, 행복한 표정이 바로 진짜 선물이자 값진 보물이죠. 누구나 즐겁고 긍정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자신도 즐거워진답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을 봐요. 다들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어떻게 기분을 맞춰줄까 고심하죠. 그래서 불행해지는 겁니다. 먼저 내 기분이 좋고 즐거워야 해요. 그러면 당신이 바라는 빛이 주변 사람들까지도 비춘답니다. 또 즐거워야 힘도 나고요. 다른 사람을 만족시키는 데서 즐거움을 찾으려고 하면 정작 당신의 즐거움과 파워는 없어져요. 점점 나약한 인간이 되고요. 내 말이 맞죠? 조지는 마치 자기 얘기를 하는 것 같아 뜨끔했다. 그는 이제껏 남들을 만족시키려 노력하며 살아왔다. 직장 상사를, 아내를, 또 주변에 다른 누군가를 만족시키려고 늘 버둥댔지만 정작 자신은 늘 우울했다. 그래, 지금부터라도 즐거운 마음을 가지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하자. 스타 잘 가고. 에너지 뱀파이어들도 떨쳐냈고 이제 막 팀은 제 궤도에 오르려는 참이다. 즐거운 마음으로 밀어붙이는 것, 이제 그것만 하면 된다. 하지만 아직 조지의 마음 한구석에는 풀리지 않는 무언가가 있었다. 어제 기분 좋게 미팅을 끝냈는데도 뭔가 부족한 듯 허전한 까닭을 알 수 없었다. 그는 조이에게 어제 하루 벌어졌던 일들을 하나하나 털어놓았다. 베티와 호세와 나눴던 면담, 그들이 밝힌 가혹한 진실, 자신이 얼마나 부정적이고 형편없는 리더인지 깨닫고 새삼 분발하게 된 사실에 대해서 말이다. 그리고 그 후로 화기애애하게 달라졌던 미팅 분위기에 대해서도 들려주었다. 조지는 이야기 끝에 이렇게 물었다. 그런데 뭔가 결정적으로 부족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그게 뭘까요? 제 기분도 괜찮았고 팀원들도 잘 호응해줬지만 그게 다가 아닌 듯한 기분이랄까? 분명 부족한 게 있어요. 기분 좋게 일하는 것, 그게 전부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이죠, 조지. 당신은 예전에 비하면 확실히 변화했어요. 참 뿌듯하군요. 하지만 이제 당신은 리더로서도 달라져야 해요. 그러자면 당신의 심장을 들여다봐야 한답니다. 당신이 무언가 빠져 있다고 느끼는 건 바로 당신의 심장이에요. 마음의 에너지를 끌어내 다른 이들에게 나눠줘야 한다는 거죠. 자, 다음 레슨을 시작하기 전에 마음 채비 단단히 하세요. 24장 심장으로 이끄는 리더. 조지는 조이가 왜 자신에게 심장이 없다고 하는 것인지 의아했다. 저한테 심장이 없다니 무슨 말이에요? 바로 여기 있잖아요.
조지는 왼쪽 가슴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반문했다. 심장이 어디로 없어졌다는 뜻이 아니에요, 조지. 당신의 심장은 너무 오랫동안 닫혀 있었기 때문에 차갑고 부정적이고 딱딱해져 있어요. 그렇게 닫힌 심장은 하루아침에 열기 힘든답니다. 요사이 우리가 같이 만들었던 변화를 통해서 당신의 심장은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어요. 아주 좋은 일이죠. 신은 우리의 심장이 열릴 때까지 우리를 아프게 하신다는 말도 있대요. 모든 고난과 도전, 역경은 우리가 자신의 심장에, 진실한 자아에, 진정한 자기 모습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게 해주죠. 우리 내면의 본질적이고 진실한 힘을 발견하려면 때로는 바닥까지 내려가 무력감을 느껴봐야 해요. 바로 이제까지 당신이 그랬죠. 고난을 겪었을 뿐만 아니라 팀원들과의 진솔한 대화를 통해 당신의 진짜 내면 모습을 들여다보게 됐어요. 내 버스에 타게 된 것도 바로 그것을 시작하기 위해서였어요. 당신 내면에 있는 진정한 모습, 긍정적이고 강력한 자아와 접촉할 때가 됐기 때문이죠. 조지는 펑크난 타이어와 위기에 놓인 결혼 생활, 궁지에 몰린 직장 생활, 그리고 호세와 베티에게 들었던 자신에 관한 진실에 대해 생각해 보았다. 조이의 말도 옳다. 모든 상황이 조지로 하여금 남 탓하는 일은 그만두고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것을 재촉하고 있었다. 하지만 자신의 심장을 열어두거나 닫아두어야 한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었다. 이제 당신이 사람을 이끌 때예요. 관리자가 아니라 리더가 돼야 한다는 뜻이죠. 그러려면 긍정적이고 전염성이 있는 리더십을 가져야 합니다. 당신의 팀이 열망하는 게 바로 그겁니다. 팀원들은 당신이 심장으로 리드해 주기를 원하고 있어요. 심장은 우리 몸의 파워를 만드는 발전소와 같답니다. 심장에서 긍정적인 리더십, 전염성 강한 리더십이 흘러나오죠. 심장이 더 활짝 열려있고 긍정적일수록 그 파워는 더 커지게 돼요. 진짜예요! 뒷좌석에 앉아있던 마티가 거들고 나섰다. 그냥 상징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과학적 근거도 있답니다. 미국 심장학회 학회지에 실린 하트매스 연구소의 연구 결과를 보여줄게요. 마티는 노트북을 돌려 조지에게 보여주었다. 화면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써 있었다. 심장은 감정을 관리하고 전자기장을 통해 감정을 신체의 모든 세포로 전달한다. 이 전자기장은 1.5m에서 3m 떨어진 곳에서도 감지할 수 있다. 심장의 전기기장은 뇌에서 나오는 전자기장보다 5,000배나 강력하다.
3m 떨어진 곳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뇌보다 5,000배나 강력한 파동을 낸단 말이죠. 결국 우리는 매 순간 심장을 통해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에너지를 밖으로 내보내고 주변 사람들은 그러한 신호를 포착하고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조이가 덧붙였다. 그래서 상대방이 진심인지 거짓말을 하는지 직감적으로 알 수 있는 거랍니다. 진실하지 않은데도 겉으로만 진심인 척하는 것도 간파할 수 있죠. 조이의 뒤에 앉아있던 한 노신사가 끼어들었다. 머리가 벗겨진 중년신사의 얼굴에는 누구보다도 환한 미소가 담겨 있었다. 감색 양복을 빼입은 그에게서는 경륜 있는 사업가로서의 기풍이 풍겼다. 조이의 말대로라면 그의 심장이 보내는 신호는 너무 강해 그의 말이라면 무엇이라도 믿을 수 있을 것만 같았다. 그래요, 잭. 조이가 말했다. 조지, 오늘 당신을 도와줄 잭이에요. 그의 말대로 우리는 상대방의 마음 신호를 포착할 수 있어요. 이성적으로 설명할 수 없을 때도 우리는 모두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말하곤 하잖아요. 그 사람은 참 마음이 넓어. 그는 정말 온 마음을 쏟아붓고 있어. 저 사람은 참 매사에 열정적이야. 하고요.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게 사방에 감정을 뿌리고 다니고 있어요. 그러니 그 사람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신이 나 있는지 시무룩한지, 화가 났는지 초조한지 누구나 느낄 수 있어요. 조지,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중요한 건 에너지예요. 팀원들은 당신의 감정 주파수에 채널을 맞추게 돼 있고 당신의 에너지를 간절히 원하고 있어요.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더더욱 당신을 필요로 하고 있죠. 당신 역시 그들이 필요하고요. 팀원들이 더 긍정적이고 힘찬 에너지를 내길 원한다면 당신이 먼저 마음을 열고 그 힘을 끌어내 퍼뜨려야 돼요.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조지가 초조하게 중얼거렸다. 프레젠테이션은 이제 겨우 이틀 앞으로 다가왔다. 조이가 소개했듯이 오늘 내가 자네를 도와주러 왔다네. 잭이 도움을 자청하고 나섰다. 25장 에너지 CEO. 잭은 넥타이를 고쳐매고 양복을 툭툭 털면서 자신감에 넘치는 소리로 말했다. 자네는 이제부터 NRG사의 CEO가 되어야 하네. 조지는 어리둥절했다. 저는 겨우 마케팅 팀장일 뿐입니다. CEO라뇨. 제가 어떻게 회사 CEO가 된다는 말이신지. 그리고 그것이 심장으로 사람들을 이끄는 것과 무슨 관련이 있나요? 그래, 조금은 당황스러웠을지도 모르겠군. 내가 말한 CEO는 최고 경영자가 아닐세. 최고 에너지 경영자, 즉 에너지 CEO를 뜻하네.
자네는 이제 에너지를 경영해야 하네. 에너지는 자네의 개인적인 성공뿐 아니라 팀 모두의 성공을 이끌어줄 가장 강력한 연료니까 말이야. 에너지가 없다면 사람들을 이끌 수도 그들을 격려하거나 변화를 만들어낼 수도 없지. 비단 자네뿐 아니라 회사 내에 누구든 에너지 CEO가 될 수 있어. 에너지 CEO가 되면 동료들과 부하 직원, 그리고 고객들에게 긍정적인 강력한 에너지를 퍼뜨릴 수 있다네. 이 에너지는 아주 전염성이 강하지. 마음으로 하는 커뮤니케이션이라고나 할까? 잭은 가슴에 손을 얹으며 말을 이었다. 자네 혹시 들어봤나? 요즘 비즈니스 세계의 화두가 돼 있는 감성지능이라는 말. 조지가 고개를 끄덕였다. 조사 결과에 의하면 성공의 80%는 감성지능이 좌우한다고 하네. 우리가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즉 직원들을 이끌거나 물건을 팔거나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마음의 힘을 이끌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감성지능이야. 결국 심장으로 이끄는 리더십과 감성지능은 동의어라고 할 수 있지. 간단히 말하면 그것은 사람들이 자네를 좋아하고 존경해 따르고 싶도록 만드는 힘일세. 그러니 하루아침에 당장 에너지 CEO가 되기는 힘들지. 하지만 금요일 프레젠테이션을 성공으로 이끌고 싶다면 지금부터 시작해야 하네. 그리고 잭은 다시 나지막한 목소리로 물었다. 내가 이야기 하나 들려줄까? 네, 기꺼이요. 조지는 이미 잭에게 동화된 표정이었다. 지금 자네 눈에는 내가 자신감이 충천해 있는 리더로 보일 거야. 아닌 게 아니라 지금 나는 내가 누구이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사람을 이끌어야 하는지 잘 알고 있네. 난 우리 회사의 최고 경영자일 뿐 아니라 에너지 CEO이기도 하지. 하지만 몇 년까지만 해도 지금과는 딴판이었네. 자네를 보니 그때가 떠오르는군. 그러다가 여기 이 에너지 버스, 내 회사와 내 삶을 구해준 천사 같은 조이를 만났네. 아, 네. 조지는 침을 삼키며 이야기를 독촉했다. 난 명문대학 MBA 과정에 있을 때 지금의 회사 중역들에게 스카우트 됐다네. 대단한 인재라는 평가를 받았고 곧 회사의 주요 부서를 순차적으로 밟아가며 점점 윗자리로 올라갔지.
나는 기업이 원하는 지식과 재능으로 충만해 있었네. 화려한 이력과 학벌, 영리함에다 근면함까지 정말 열심히 일했다네. 20년간 성공의 사다리를 미친 듯이 올라갔지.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땐 내게 심장이 없었어. 진정한 리더가 아니었던 게지. 아무 생각 없이 아랫사람들을 끊임없이 몰아대기만 했으니 난 심장이 아니라 두려움을 무기로 사람들을 끌어갔던 걸세. 그런 리더십은 결코 오래 갈 수 없어. 물론 처음엔 효과가 있었지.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직원들은 하나둘 떨어져 나가고 부서의 사기도 떨어졌지. 어느 순간까지 상승 곡선을 그리던 실적이 급격히 떨어진 건 물론이야. 직원들은 점점 소극적이 되어갔고 내가 맡고 있던 핵심 사업부의 매출이 회복할 수 없을 지경으로 추락해서 모 회사에까지 영향을 미칠 지경에 이르렀네. 그런 상황에서 이사회가 가만히 있었겠나? 나를 자르려고 안달했지. 다행히도 내 멘토이기도 했던 회장님이 내게 마지막 기회를 주셨지. 하지만 난 출구를 찾을 수 없었어. 실패했다는 좌절감밖엔 아무것도 보이질 않았네. 그래서 회사뿐 아니라 내 인생까지도 접겠다는 모진 마음을 먹었어. 세상에! 조지는 이렇듯 자신감 넘치는 신사에게 그런 과거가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 정말일세. 실패라고는 단 한 번도 맛본 적이 없었으니 모든 게 다 끝난 것 같은 심정이었어. 그때 조이를 만났네. 그리고 조이가 나를 긴 잠에서 깨워주었지. 나는 이 에너지 CEO 제도를 우리 회사에 도입했네. 우리 회사 사람들은 이제 모두 에너지 CEO야. 모두들 성공을 향해 매일 긍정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에 몰두하지. 조이가 내 인생과 회사를 구해주었으니 이제 내가 자네를 도울 차례야. 이게 바로 긍정에너지가 전염되는 방식 아닌가? 자네 역시 팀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에너지를 퍼뜨리려면 이제 7번째 룰을 알아야 하네. 이 룰은 심장으로 리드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알려줄 걸세. 처음 잭을 만났을 때와 그의 기적적인 변화를 떠올리며 감회가 새로운 듯 조이의 눈에서는 어느새 행복의 눈물이 그렁그렁 열렸다. 그녀는 데니에게 7번째 룰을 보여달라고 부탁했다. 룰 7. 승객들이 당신의 버스에 타고 있는 동안 그들을 매료시킬 열정과 에너지를 뿜어라. 조이는 설명을 하려고 입을 열었지만 목이 메어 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그동안 잭의 이야기를 수도 없이 들었지만 매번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찡했다.
조이는 잭이 변화하던 모습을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었다. 그뿐만 아니라 그간 그녀의 버스를 탔던 승객들과 나눈 모든 대화를 기억하고 있었다. 그리고 조지를 만났을 때 또 한 사람에게 가슴 벅찬 가능성을 확인시켜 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고 생각했다. 자기 안에 나눠줄 게 많으면서도 그 방법을 모르는 사람, 그가 바로 조지였다. 조이는 그의 성공을 바랐고 그가 이 버스의 룰을 배워서 매일매일 회사에서 실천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다. 그런 조이를 바라보던 잭이 그녀를 대신해 말을 이었다. 조지, 우리 에너지 CEO들은 열정으로 살고 일한다네. 살아있다는 것에 기쁨을 느끼고 긍정에너지로 마음을 채우고 모든 것에 낙관적인 태도를 가지지. 그럼으로써 심장의 힘을 더 강하게 만든다네. 에너지 CEO들은 두렵다고 주춤거리지 않아요. 오히려 긍정적이고 강력한 에너지로 앞을 향해 나가며 힘든 과제가 눈앞에 떨어져도 겁을 내기보다는 성장할 기회라고 생각하지. 자네 눈앞에 있는 신제품 런칭처럼 어려워만 보이는 숙제가 주어져도 절대 벌벌대지 않아. 열정은 신의 영감을 받았다는 뜻을 가진 그리스어 엔테오스에서 유래됐답니다. 뒷좌석에서 마티가 외쳤다. 그래, 잭이 고개를 끄덕였다. 마티가 해준 설명이 꼭 들어맞는군. 마치 신들린 듯한 열정을 가지고 그 뜨거운 에너지를 자네가 하는 모든 일에 고스란히 쏟아부으면 주변 사람들도 금세 알아차리지. 말로 하지 않아도 보고 느낄 수가 있으니까. 자네가 그런 열정을 가지면 누구라도 자네 버스에 올라타고 싶어 할 걸세. 직원들은 자네와 일하고 싶어하고 고객들은 당신과 거래하고 싶어하지. 때론 다른 부서 직원들까지 자네한테 찾아올걸. 자네가 인생과 일에 열정을 가지면 사람들은 불빛을 향해 달려드는 나방처럼 자네에게 몰려들 걸세. 월트 휘트먼은 사람은 존재로서 설득한다고 말했지. 조지 자신도 그 말의 의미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 처음 회사에 지원했을 때 면접에서 보여주었던 열정, 아내와 연애하던 시절 열정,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일했던 초창기 회사 시절의 열정, 그걸 통해서 얻었던 짜릿한 성취감도 기억하고 있었다. 대체 언제부터 그 불꽃이 꺼져버린 걸까? 조지는 자문했다. 다시 한번 내면에서 타오르는 그 불꽃을 느끼고 싶었다. 잭이 말한 대로 에너지 CEO가 되고 싶고 팀원들의 에너지에 불을 붙이고 싶었다.
조지가 생각에 잠긴 사이 잭이 다시 말을 이었다. 조이가 말한 것을 잊지 말게. 자네가 기분이 좋으면 주변 사람들 기분도 덩달아 좋아지지. 자네가 열정을 가지면 옆에 있는 사람도 기운이 나는 거고, 그렇게 기분은 전염될 뿐 아니라 자기 복제를 한다네. 우리 고객들 중에서 타사와 비교해서 제품이 아주 월등한 건 아니지만 세일즈맨의 열정이 마음에 들어 물건을 샀다는 사람이 많아. 세일즈맨의 열정에 감화해서 그의 버스에 올라탄 셈이지. 제품을 팔든 팀을 이끌든 프레젠테이션을 하든 마찬가지야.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것은 숫자나 사실보다는 자네의 열정과 자네가 가진 에너지니까. 자네가 열정을 가지면 사람들은 자네의 버스가 어디로 향하는가 관심을 갖게 되고 결국 버스에 함께 올라타고 싶은 강한 욕구를 느끼게 되지. 조이 역시 잭의 말에 조용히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 에너지 버스에서 모든 사람은 서로의 교사이자 멘토였다. 조이는 목소리를 가다듬고 덧붙였다. 흔히 흔히 오해하듯 요란을 떨며 흥분하는 게 열정은 아니에요. 잭의 말대로 강요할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자석 같은 진짜, 진짜 열정이 필요해요. 일단 오늘은 팀의 심장이 되는데 집중해보세요. 신체의 모든 세포가 심장 박동에 맞춰 움직이는 것처럼 팀원들도 당신의 주파수와 에너지에 맞춰 움직이게 될 거예요. 심장이 세포 구석구석에 에너지를 보내는 것처럼 당신 또한 모든 팀원에게 긍정적인 에너지와 열정을 발산해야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얘기를 팀원들에게도 들려줘야 한다는 거예요. 팀원들에게 그들 또한 에너지 CEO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누구든 조직과 회사의 심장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지위나 역할에 관계없이 삶과 일에 열정을 가지면 주변 사람들이 그 사람의 주파수에 맞춰 움직이는 법이니까요. 우리 팀이 혼란에 빠져 있었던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조지가 조이와 잭을 번갈아 보며 말했다. 저는 그동안 매일 부정적인 신호와 에너지만 뿜어대고 있었어요. 숫자나 성과만을 성공의 잣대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물론 요 며칠 동안에는 좀 의욕적으로 변하긴 했지만 그것 역시 어떻게든 제가 의도적으로 팀원들을 긍정적인 쪽으로 움직이게 해야 한다는 지나친 강박관념에 의한 것이었는지도 몰라요. 잭이 그를 격려하듯 말을 이었다. 열정과 긍정, 에너지를 팀과 회사의 문화가 되게 해야 하네. 난 우리 회사가 가진 가장 큰 자산이 무엇이냐는 질문을 받을 때마다 바로 에너지라고 대답한다네. 나를 포함해 직원들이 직장에 불어넣는 에너지야말로 우리 회사를 성공으로 이끄는 엔진이지.
그뿐 아니라 긍정적인 기업 문화는 성과와도 직결된다네. 이제 사람들은 투자 종목을 결정할 때나 직장을 택할 때 그 회사의 긍정 에너지와 열정이 있느냐를 기준으로 보아야 할 게야. 그것이 곧 매출액이나 수익과도 연결되니 말이야. 조지는 오늘 버스에 오르기 전까지 자신이 무언가 빠졌다고 여겼던 그것이 바로 자신의 심장, 열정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조지의 몸에 의욕이 가득 차올랐다. 몇 정거장 남지 않았으니 여기서 당장이라도 뛰어내려 회사까지 뛰어가고 싶은 충동이 일 정도였다. 하지만 왠지 조이에게 더 들을 말이 남아있을 것만 같아 그 충동을 애써 눌렀다. 이내 조지는 버스에서 미리 내리지 않은 것이 정말 현명한 선택임을 알 수 있었다. 무엇보다 중요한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룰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다.